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만년 하급닌자 마루보시 코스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뭇잎 마을에는 하급닌자의 직급을 가지고도 그 이상의 활약을 펼치는 인재가 많습니다. 그리고 보통 그러한 인재들은 하급닌자에 머무르지 않고 얼마 가지 않아 중급닌자가 되거나 상급닌자로 2단 승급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종종 능력은 있지만 모종의 이유로 만년 하급닌자로 머무는 케이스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우즈마키 나루토, 마이트 다이, 그리고 오늘 소개할 마루보시 코스케가 그 예이지요. 나루토는 지라이야를 따라 수련을 나선 탓에 중급닌자 시험을 놓쳐 어쩔 수 없이 하급닌자로 남겨졌고, 마이트 다이는 20년간 숱한 모욕을 받아가면서 팔문둔갑의 체문을 완성시켜 안개마을 닌자도 7인방에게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히는 엄청난 활약을 펼쳤지만 사문을 연 대가로 인해 만년 하급닌자라는 타이틀을 떼어내지 못한 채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마루보시 코스케는 앞서 설명한 자들과는 달리 스스로의 의지로 무려 50년이 넘는 세월간 하급닌자로 남은 케이스입니다. 은퇴하고도 남을 연로함, 임무 중에도 전투복이 아닌 평범한 의상을 입고 등에는 냄비와 국자 같은 요리도구만을 갖고 다니는 탓에 외관으로만 보면 코스케는 닌자보다는 그저 평범한 할아버지로 보일 것입니다. 실제로 나루토는 하급닌자 시절에 북쪽 국경 순찰 임무를 부여받고 작전회의하고 있을 때 코스케가 옆에 있자 일반인인 줄 알고 그를 내보내려 했었으며, 몇몇 사람은 코스케를 만년 하급닌자라며 놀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마이트다이 사례만 봐도 만년 하급닌자가 마을에서 어떤 취급을 받는지 아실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코스케는 엄연히 상급닌자에 필적하거나 보다 더 뛰어난 무력을 갖춘 실력자이며 50년이 넘는 세월을 현역으로 지낸 탓에 노련함은 물론이며 남들이 모르는 수경장소라든가 샘의 위치를 알고 있고 식량 채집 능력과 뛰어난 요리 실력까지 갖춰 사실상 웬만한 소대장보다 훨씬 소대에 도움이 되는 존재입니다. 심지어 과거에 2, 3, 4대 호카게와 함께 임무를 수행한 경험은 물론이며 하타케 사쿠모나 지라이야 같은 영웅들과도 임무를 수행한 경험이 있었고, 특히 토비라마와 히루젠에겐 수둔과 수리검 그림자 분신술까지 전수받은 존재입니다. 거기에 항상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고 상대가 아무리 한참 어린 후배라 하더라도 극존칭을 사용할 정도로 인성까지 좋아 코스케의 진면모를 아는 사람들은 임무를 배정받으면 그를 소대에 넣어달라고 직접 요청하는 자도 많았습니다. 나루토가 코스케와 함께 북쪽 국경 순찰 임무를 맡게 된 이유도 소대장인 시라쿠모 하야마가 코스케를 소대에 넣어달라고 마을에 직접 요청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코스케는 나루토가 성장하기 전까지는 공식적인 나뭇잎 마을 최강의 하급닌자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코스케는 다방면으로 재주가 뛰어나고 상급닌자급의 무력을 가졌음에도 승급하지 않고 하급닌자로 남아있는 것일까요? 코스케는 과거 2대 호카게인 센쥬 토비라마의 부하로 활동했었고 현재와는 달리 닌자로서의 욕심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코스케는 그 누구보다 중급 닌자에 오르길 갈망했었습니다. 하지만 중급 닌자에 대한 욕심이 너무 과한 탓에 임무 중 동료들에게 무리한 명령을 내렸고 그로 인해 두 명의 동료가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토비라마는 너만의 책임은 아니라며 코스케를 위로했지만 코스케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동료들이 죽었다는 죄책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스케는 토비라마의 앞에서 평생 누군가의 명령을 받는 하급 닌자로 남겠다는 맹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속죄의 뜻으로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마을에 몸을 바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코스케는 항상 적과 싸울 때면 무리할 정도로 자신의 몸을 함부로 여겼고 무려 50년이 넘는 세월이 지났음에도 은퇴하지 않은 채 자신의 몸을 혹사시키면서 닌자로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뭇잎 부수기 사건 때만 해도 코스케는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한 명의 적이라도 더 죽이겠다며 무리하게 적진에 뛰어들었으며 적의 정보를 훔쳐 마을에 전하는 임무를 단독으로 맡다 위험에 빠지기도 했었습니다. 다행히도 두 번의 사건 모두 15대 이노시카초와 16대 이노시카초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그의 행동은 굉장히 위태로웠습니다. 하지만 나루토와의 인연을 통해 코스케는 자신에게 없는 것이라 생각한 불의 의지를 깨닫게 되면서 임무에 임하는 자세가 변하게 됩니다. 불의 의지란 새로운 세대가 성장할 수 있게 윗세대가 믿고 지켜주는 정신으로 히루젠이 아스마나 이루카 등에게 항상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코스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코스케의 나이가 중년이 되었을 즈음에 히루젠은 코스케에게 상급 닌자가 되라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코스케의 고집은 여전했고 결국 히루젠은 그에게 하급 닌자로 남을 거면 앞으로는 하급 닌자에 맞는 가벼운 임무만 내릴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쓸데없이 목숨을 태우지 말고 불의 의지를 가지라고 꾸짖었습니다. 이는 자신의 안위를 염두하지 않은 코스케가 임무 중 사망하는 것을 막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허나 코스케는 여전히 죄책감을 짊어지고 있어 히루젠이 말한 불의 의지에 대해 깊게 생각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자신에게 불의 의지가 있는 것인가라는 의심을 했습니다. 한편 순찰 임무 중인 하야마 소대는 바위마을 닌자들에게 습격을 받게 되었고 두 명의 상급 닌자인 하야마와 테쿠노가 미끼를 자처해줘 코스케와 나루토는 이 사실을 마을에 알리기 위해 도주했습니다. 하지만 적의 추격은 멈추지 않았고 코스케는 나루토를 먼저 마을에 보낸 뒤 홀로 적들을 상대했습니다. 홀로 수많은 바위마을 닌자들을 상대했음에도 우위를 점한 코스케였지만 결국 그는 지치게 되었고 거기에 마침 적장까지 나타났습니다. 적장은 겨우 하급 닌자에게 수많은 희생자가 생겼다는 사실에 분노와 치욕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지쳐 저항하지 못하는 상태에 놓인 코스케를 아주 잔인하게 토막내 죽이고자 마음먹었습니다. 힘을 다한 코스케는 담담하게 죽음을 기다렸지만 갑자기 나루토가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仲間が自分のために死ぬのを許すわけにはいかねえ。
나루토의 말을 들은 코스케는 과거 전쟁 중 미나토가 부상당한 그를 치료하면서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떠올린 코스케는 히루젠이 자신을 죽음으로 내몰지 않기 위해 하급닌자에 맞는 임무를 부여하겠다는 말을 한 것과 속죄는 살아남은 뒤 하라는 토비라마의 말까지 떠오르면서 그동안 동료가 희생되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자신의 결의가 알고 보니 히루젠이 강조했던 불의 의지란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외면한 불의 의지를 뒤늦게나마 깨달은 코스케는 비록 지쳤지만 모든 힘을 다해 나루토를 지키고 본인이 직접 적을 쓰러뜨리고자 마음먹었고 토비라마에게 전수받은 수둔 수룡탄을 이용해 결국 적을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이후 코스케는 여전히 현역으로 남아있지만 그저 속죄의 의미로 자신의 몸을 혹사시키던 과거와는 달리 불의 의지를 품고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